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누가 구원을 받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성령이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임하셨을 때 그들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그들은 더는 다락방에만 있지 않고 모두가 다 예루살렘 거리로 쏟아져 나갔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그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는데 그들은 이 말씀에 따라 예루살렘에서부터 증인의 모습을 모든 사람 앞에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예루살렘을 찾아온 천하 각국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난곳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고는 다 놀라고 당황하며 이들이 하는 말이 무슨 의미냐고 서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분명 자기들이 사는 지역의 방언인데 그들이 말하는 내용의 구체적인 의미를 깨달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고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조롱하는 자들의 말을 듣고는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지금의 때가 제삼 시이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제삼 시는 우리 시간으로 아침 아홉 시입니다. 베드로는 이들이 모두 경건한 유대인들인 줄을 알기에 그들에게 성경을 인용해서 벌어진 현상을 설명해 줍니다. 그는 성령이 각 사람에게 강림하여 그들이 여러 방언으로 말하게 된 사건이 선지자 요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알려주고 요엘의 예언을 인용합니다. 베드로가 인용한 예언의 핵심은 성령의 시대가 열린 것이 말세를 알리는 표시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어떤 이들이 성령이 각 사람에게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것을 듣고 조롱하기도 했는데 이 조롱하는 일도 말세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면서 조롱하는 자들이 말세에 나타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라.
어떤 이들은 말세를 교회사의 끝에 찾아올 시간으로 이해하는데 성경은 예수님의 초림이 끝나고 성령으로 인하여 교회 시대가 시작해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의 시간을 말세라고 알려줍니다. 이 시기는 언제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다만 인자의 오심이 하나님 백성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을 것이기에 인자가 오시기 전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보이면 이것이 곧 말세의 마지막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시는 것만 아니라 예수님이 알려주신 바 인자가 임하실 때 마지막 날의 징조까지 총체적으로 알려주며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를 말합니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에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요엘의 예언은 예수님이 예언하신 말씀과 한 맥락입니다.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이때 사람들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인데 예수님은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너희 속량이 가까웠으니 일어나 머리를 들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누가 머리를 들고 인자를 환영하며 구원받을 자인지를 베드로는 요엘의 예언을 통해 알려주었는데 그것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지금 부르는 자입니다. 요엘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고 했는데 신약 성경은 여호와를 모두 주로 번역했고 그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는 매 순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삽니까? 우리가 지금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자이면 말세의 어느 시점을 살고 있는지 헤아릴 필요가 없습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우리의 알 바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말세를 조롱하는 자들은 멸망에 이를 것이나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는 어느 날 홀연히 변화하여 전혀 새로운 현실을 맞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주님, 성령이 오셔서 지금의 시대는 말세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사탄의 영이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고 있지만 이미 세상 역사의 끝은 정해졌습니다. 영원한 구원을 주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매 순간에도 구원을 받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